정말 느끼는 거지만 어떻게 씨발 총알을 걸어서 피해 얜. 아 뛰어서 피하는 애쉬 새끼.
하하, 느려.
아니 그 카메라 열심히 권총 쏘고 있는데 애쉬 그거 뛰, 뛰니까 다 피해져.
와, 키드 뭐 가무 그린다.
와, 가문 인정이지 씨발.
얘 여자 아고이포 그리던데.
가문 꼴려.
어젠가?
역시 에프비아이.
그젠가? 오늘은 뭘 그렸나 봅시다.
빠져 빠져 빠져.
아, 어제 어제랑 그제 그림이 바뀐 게 없냐.
<laughs>
어 지하인 것 같은데? 이 층, 이 층, 이 층 아니면 지하. 우리 처음 막았던데, 우리 처음 막았던데.
야, 그나저나 지원이는 그림 그리더라고 어디로 갔냐?
그니까 지원이 그림 그리다 말다 어디 갔냐니까?
자러 간 거 아니야?
어느 순간, 어느 순간 없어져 버렸는데? 얘 장식 간다고 그대로 없어졌어.
어?
야, 야, 햄버거 오면은 내 지갑에 돈 꺼내가지고 결제.
<laughs>
아.
나 지금 나갈,
내 지갑에서 꺼내리.
나이스.
나갈 수가 없음. 오, 쉣.
나 저거 일부러 저거 죽이려고 내가 피, 레드핑 찍고 있었거든?
일 층.
지하지?
원성 깨트니까 비켜 비켜.
이거 그냥 딱, 이거 한 방에, 오야, 야, 야.
여기 여기 들어가. 여기
들어가.
이쪽으로 들어가.
한 방향을 밀어버려. 쭉 밀어. 이거 한 방 계속 푸시해야 돼. 밀고 들어가.
나, 아, 너 너희들 그쪽 밀어. 나 그럼 블루바 밀게.
아, 뭐야? 옆에 계단, 옆에 계단. 비질, 비질.
옆에 계단?
옆에 계단, 비질.
계단? 아, 여기 이 층 계단?
어, 그 비질.
내가 한번 올라가 본다 그냥.
내 지갑에 넣었어. 어, 올라가.
여기 있다 비질.
삼만 천 얼마.
이 새끼들 사이트 안 막니?
어, 돈다 돈다.
와, 씨발, 깜짝이야.
우와. 오, 거기 가는 중이었거든 애.
말을 해, 개새끼야, 좀.
오, 쏘리.
그러네, 말이 있었구나. 까먹고 있었어. 핑만 찍고 있었지.
존나 깜짝 놀랐네, 씨발.
다 사이트 아닌 것 같아.
까꾸.
싹 다 사이트 아니야.
들어가, 몽타뉴. 다 사이트 아니래. 너의 실력 보여줘.
오케이.
가라, 몽타뉴!
여기 있어. 근데 왼쪽도 있어.
좀, 좀 나와. 나와.
발키리 캠. 발키리 캠.
와, 쐈는데,
아, 아,
졌냐?
씨발. 나 뭐 맞은 거? 아니, 나 씨발. 아까 몽타뉴가 핑 했으면은 안 맞아가지고 살 수 있었잖아.
뭐, 뭐요?
씨발, 새끼야.
<laughs> 미안해!
근데 이기겠다, 이거. 이기겠네.
아, 씨발, 왜 자꾸 나한테, 나한테 왜 그래, 진짜 얘네?
벅, 반, 거기, 벅, 병신.
원 패밀리.
아니, 벅이 반동,
야, 격 병신아.
여기까지.
벅, 벅, 벅이 반동을 못 잡아.
이 새끼들 씨포는 어떻게 까먹고 지금 지랄하고 있는 거임?
나 의문사 했어.
나 씨포 두 개 받았어! 얘네들한테! 아, 씨발! <laughs> 좆됐다.
새끼가 충수가 있구나.
와! <laughs> 씨.
와, 데미지 안 들어옴. 한 발이라도 오른쪽으로 나갔으면 뒤지는 거였는데, 피 오 남아서.
이거 어쩔 수 없다. 에임 싸움 하자. 권총 들어. 맞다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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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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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이거를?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이거를?
이걸?
이게, 어, 이게 된다고? 이게 된다고? 야, 정현, 야, 야, 너 정현, 너, 너 정, 정현 죽어, 너, 너 정현 죽어. 오! 이겼어, 씨발.
어? 어디 갔지?
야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응?
안 있어, 안 있어, 안 있어.
어디 갔지?
천천히 살펴봐.
어?
야, 야, 야,
오씨!
아니 병.
병신!
<laughs>
어, 나갔어.
또 나갔어.
오씨.
어!
어? 이게 이겼누?
야, 씨발, 이게 뭐야.
아니 좀.
야, 이 병신, 병신 같은 새끼들.
나 밥 좀 먹고 오자 씨발. 기다려.
뭐야, 이게? 뭐, 뭔 상황이야, 이거? 무슨, 무슨 일이고.
소화 안 돼, 웃겨서. 음.
무슨 일이고. 아니, 다 잡, 다, 다 잡아놓고 전기 뒤질 뻔했는데, 카이드가 나가가지고 이겼어.
나 에러에 잘못 쳤어, 심지어.